송가인의 기대감 폭발! 광주에 온 송가인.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든 스타, 송가인이 드디어 광주를 찾는다. 그녀의 이름이 행사와 공연에 오르는 순간 단순한 음악회가 아닌 전국적인 축제가 된다. 이번 광주 공연 역시 시민들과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안겨줄 대형 이벤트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벤트 퀸이라는 그녀의 수식어를 다시 한번 입증할 무대가 될 것이다. 송가인, 진심을 담은 목소리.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의 가슴을 깊이 파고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애절한 감정을 실어 부르는 트로트 한 소절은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고 때로는 인생의 무게를 어루만지는 위로가 된다. 이런 진심이 담긴 노래 덕분에 남녀노소 불문하고 광범위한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고 세대를 뛰어넘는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소통을 중심에 둔다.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노래하는 방식은 관람객을 단순한 구경꾼이 아니라 공연의 주인공으로 만든다. 이번 광주 공연에서도 송가인의 진솔한 멘트와 따뜻한 눈빛, 힘찬 목소리는 현장 분위기를 한껏 달굴 것이다. 광주와의 특별한 인연. 광주는 문화와 예술의 도시로 수많은 공연과 축제가 열리는 곳이다. 이곳에서 송가인이 무대에 오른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가진다. 호남 출신의 송가인에게 광주는 특별한 무대다. 그녀가 걸어온 길과 뿌리 깊은 지역적 정서가 광주 무대와 맞닿아 있기 때문이다. 광주 시민들에게 이번 공연은 단순한 즐길 거리가 아니라 같은 땅에서 성장한 스타를 만나는 자부심이 될 것이다. 동시에 외부에서 찾아오는 팬들에게는 광주의 따뜻한 문화와 풍성한 볼거리를 경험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송가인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광주는 한순간에 전국적인 주목을 받는 무대가 된다. 팬덤의 힘. 어게인 송가인의 팬덤. 일명 어게인은 국내 팬덤 문화에서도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들은 단순히 공연을 보러 오는 관객이 아니라 가수와 함께 호흡하는 파트너다. 응원봉, 현수막, 떼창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는 것은 물론이고 공연이 열리는 지역마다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간다. 광주 공연에서도 어게인의 열정은 기대된다. 공연장 밖에서부터 울려 퍼지는 응원구호, 지역사회에 기부되는 따뜻한 손길은 송가인 공연만의 상징적인 풍경이다. 송가인과 팬덤이 함께 만들어내는 이 선한 영향력은 광주를 더욱 특별하게 빛낼 것이다. 송가인 공연의 매력. 송가인의 공연이 특별한 이유는 세대를 아우르는 힘에 있다. 어르신들에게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흥겨움과 향수를 선사하고 젊은 세대에게는 세련된 편곡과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신선한 매력을 보여준다. 공연장에서는 나이와 성별, 직업을 불문하고 모두가 하나 되어 즐길 수 있다.
또한 송가인은 무대에서 관객과 적극적으로 교감한다. 공연 도중 즉석에서 팬의 이름을 부르거나 관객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따뜻한 멘트를 건네는 모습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는다. 단순한 무대가 아닌 관객과 가수가 함께 만드는 살아있는 축제가 되는 이유다. 광주 공연이 갖는 의미. 이번 광주 공연은 코로나19로 한동안 침체되었던 현장 공연 문화의 회복을 알리는 신호탄이기도 하다. 오랜 시간 동안 대면 공연을 기다려온 팬들에게 이번 무대는 단순한 즐거움이 아닌 해방감과도 같은 의미를 가질 것이다. 또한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예상된다. 공연을 보러 오는 수많은 팬들이 숙박, 교통, 음식 등을 이용하면서 자연스럽게 광주의 상권이 살아날 것이다. 공연 전후로 광주의 명소와 문화를 즐기려는 움직임 역시 늘어나 지역 홍보 효과까지 가져올 것이다. 아트셋 송가인의 무대가 주는 감동. 송가인의 무대는 화려한 장치나 거대한 무대 세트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녀의 무대는 오직 목소리와 진심으로 완성된다. 그래서 그녀의 공연을 본 관객들은 한결같이 녹음된 음원보다 라이브가 훨씬 좋다라는 평가를 내린다. 실제로 공연장에서 울려 퍼지는 그녀의 목소리는 관객의 심장을 울리고 눈물을 자아내며 환호와 박수를 끌어낸다. 광주 무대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한 소절 한 소절에 담긴 그녀의 감정이 공연장을 가득 채우고 관객은 그 노래에 자신의 삶을 투영하며 깊은 공감을 느낄 것이다. 그것이 바로 송가인 공연의 진짜 힘이다. 지역과 함께하는 문화축제. 송가인의 공연은 단순히 팬들만을 위한 자리가 아니다. 공연이 열리는 지역 전체가 함께 즐기고 나누는 하나의 축제가 된다. 광주의 전통과 문화, 음식, 관광과 어우러진 송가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라 도시 전체의 잔치로 발전할 것이다. 광주 시민들은 이번 공연을 통해 도시의 새로운 활력을 느낄 것이고 외부에서 온 관객들은 광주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 지역 문화를 확산시키는 계기가 된다. 송가인의 향후 행보. 광주 공연은 전국적인 활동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그녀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넘어 세계 무대까지 바라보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광주는 그 과정에서 특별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이번 공연이 끝난 뒤에도 송가인은 계속해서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가며 팬들과 함께 성장할 것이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현재의 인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랑받으며 한국 음악사의 한 장을 장식할 것이다.
결론. 송가인의 광주 공연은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다. 진심을 담은 목소리와 팬덤의 열정, 지역의 문화와 경제적 효과까지 어우러진 거대한 축제다. 그녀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웃음을 주며 함께 살아가는 힘을 선사한다. 이벤트 퀸 송가인이 광주에 온다는 소식만으로도 이미 기대감은 폭발하고 있다. 이제 무대의 막이 오르면 그 기대감은 환희와 감동으로 바뀔 것이다. 광주는 송가인의 목소리로 가득 차며 그날 현장에 있는 모든 이들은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광주에 울려 퍼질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람과 도시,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날의 공연은 광주 시민과 팬 모두에게 오래도록 빛나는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